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은 다윗의 시편입니다. 오늘 읽은 시편의 표제어에도 다윗의 찬송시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 걸 여러분 보실 겁니다. 이 시편의 내용을 말하기 이전에 먼저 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 다윗이 누구였는가, 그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게 필요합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나라의 모든 왕들 중에서 가장 위대한 왕이다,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역사를 통틀어서 가장 뛰어난 왕, 그가 바로 다윗인 것이죠. 모든 왕들의 왕이고 또 왕 중의 왕, 역사 속에서는 다윗이 바로 그런 존재에 해당합니다. 자, 그런데 그랬던 그가 지금 이 노래를 불렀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가 뭐라고 노래를 했느냐? 1절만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자, 다른 모든 이들에게 왕은 누구냐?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사람이 그 정도로 높아지면 우리가 살면서 익히 다른 이들을 보면서 우리가 많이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요. 그 정도로 사람이 높아지면 세상엔 자기 외에는 높은 이가 아무도 없는 줄로 압니다. 이 정도 높은 그런 자리에서 왕이 그였다면 자기 자신 말고는 다른 왕은 아무도 없기 마련인 것이죠. 그렇지만 오늘 본문 속 다윗을 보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고백해요. 자기 말고 진짜 왕이 계시다. 나 말고 진짜 왕이 계시는데 그분이 누구시냐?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요. 그렇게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게 그는 그 고백과 함께 자신이 올라가 있었던 그 왕좌에서 내려와서 그 보좌를 하나님께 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높이고 있는 것, 그것이 그가 부른 오늘 시편의 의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읽으시면서 느끼셨겠지만 오늘 시편 참 아름다운 시편입니다. 오죽하면 여기 이 성경 구절의 일부가 그대로 찬양의 가사로까지 쓰여지겠습니까? 자, 그런데 참으로 아름다운 시편이지만 오늘 이 시편이 진정 아름다운 까닭은 그 노래 가사에 그 여기 사용된 표현이나 구절구절에 그 자체가 가진 아름다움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것은 아닙니다. 오늘 이 시편이 아름다운 까닭은 자기 자신을 왕좌에서 내리고 참된 왕이신 하나님을 높이고 있는 그 자리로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다윗 때문에 이 시편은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것이 다 본래 있어야 될 자리에 있는 것만큼 다 제자리를 찾아서 각각 서야 될 그 자리에 모두가 다 그렇게 제대로 있는 것을 보는 것만큼 아름다운 것이 또 있습니까?
자, 그러니 오늘 이 시편이 참 아름다운 것이죠. 영광 받으셔야 될 하나님은 본래 하나님이 계셔야 될 거기 가장 높은 보좌에 지금 계시고, 또 아무리 높다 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저 피조물이요 미물에 불과한 다윗은 그저 영광을 드높이는 그 자리로 내려와서 본래 있어야 될 그 자리, 그가 그렇게 지금 가장 낮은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의 시편을 통해서 우리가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모두가 있어야 될 제자리를 다 찾고 있으니 이보다 더 아름다운 것이 또 없는 것이죠. 참 아름다운 그런 노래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삶이 어떤가 한번 돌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온갖 아름다움으로 우리 자신을 치장해 두고 있지만 겉으로는 온갖 아름다운 것, 화장도 이쁘게 하고 또 아름다운 옷도 입고 그렇게 겉으로는 많은 것, 아름다운 것들을 가지고 다 치장해 놓았지만 우리의 속은 정작 있어야 될 가장 큰 아름다움을 결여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런 질문을 가지고 여러분 자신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속은 어떤가? 우리 속에는 하나님 계셔야 될 자리에 내가 있고, 그리고 내가 있어야 마땅할 자리에 하나님을 계시게 하는 그런 일들이 내 삶 속에 있지는 않은가? 그렇게 가장 큰 아름다움을 결여한 채 뭔가 문제 있는 그런 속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들은 아닌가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바라기는 오늘 시편 이 말씀 속에 다윗이 지금 우리들에게 고백하고 있는 그 가장 아름다운 그 아름다움, 그 아름다움이 저 여러분 우리 안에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물어보셔야 돼요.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 대신 주인 노릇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저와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 계셔야 될 그 자리를 내가 꿰차고 앉은 것, 그건 무엇인가? 한번 여러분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사업장에서도 여전히 그분이 여러분의 왕이십니까? 여러분의 직장에서도 여러분의 일터에서도 여전히 그분이 여러분의 왕이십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를 대함에 있어서도 그분이 여전히 여러분의 왕이십니까? 여러분의 시간 사용 그리고 여러분의 물질 사용에 있어서도 여전히 그분이 여러분의 왕이십니까? 한번 여러분의 삶을 두루두루 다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거기서 그분이 앉으셔야 될 그 자리에 내가 앉아 있지는 않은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그렇다면 어서 어서 거기서 내려와서 우리가 불러야 될 노래가 바로 오늘의 이 시편인 것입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러분 생각해 보면요, 이 노래에 합당한 대상은 하나님 외에는 없습니다. 왜냐? 하나님 외에는 이 노래를 받으실 만한 그런 분이 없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시편 다윗이 노래하고 있듯이 그분은 두 가지를 가지신 분입니다. 첫 번째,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의 전반부에서 그는 노래하고 있죠. 그분은 능력의 위대함을 가지신 분입니다. 능력의 위대함. 하나님보다 더 큰 힘을 가진 누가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분은 실로 오늘 다윗의 노래와 같이 누구도 헤아릴 수 없을 만큼의 능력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가장 위대하신 분, 가장 높으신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런데 오늘 노래의 후반부로 가면 그의 노래는 달라집니다. 앞서서는 하나님 능력의 위대함을 노래했던 다윗이 이제 후반부로 넘어가면 7절 이후죠. 후반부에 넘어가면 그는 동시에 하나님의 무엇에 대해서 노래를 하고 있느냐면 사랑의 무한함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능력의 위대함을 가지신 분인 동시에 그분은 사랑의 무한함까지 가지신 분이다. 이게 다윗의 노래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이냐? 왜 무한하다 말을 하는 것이냐? 8절과 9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 말씀은 우리가 읽고 또 읽어도 모자람이 있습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를 너무 잘 알려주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요. 8절과 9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자, 이 정도로 한이 없는 사랑을 가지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앞서 표현한 그 모든 것을, 그 모든 표현을 다 더해도 하나님의 사랑을 다 설명할 수 없어서 그 많은 표현을 다 필요로 할 만큼의 그 정도의 사랑 가지신 분 바로 하나님이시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둘 모두를 가진 이가 도대체 누구입니까? 이 땅에 그 누가 이만한 능력의 위대함을 가졌습니까? 또 이 땅에 그 누가 이만한 사랑의 무한함을 가졌습니까? 그 어느 하나도 그만큼을 가진 그 누가 이 세상에는 없는데 이 세상에 그 누가 이 둘 모두를 다 가지셨단 말입니까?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그러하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능력만 있고 사랑이 없어서 우리에게 무관심한 분도 아니시고, 또 반대로 사랑만 있고 능력이 없어서 우리에게 무력한 분도 아니시다. 하나님은 이 둘 다를 가지셨다. 능력도 있고 사랑도 있어서 우리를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얼마든지 다 해주실 수가 있고 그 모든 것을 기꺼이 그리 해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다윗이 오늘 시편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는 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찬양에 합당한 그 대상이 과연 누구란 말입니까? 어찌 이 찬양의 이 모든 것들을 받는 그 자리에 우리가 앉을 수 있단 말입니까? 이 모든 것 어느 하나도 가지지 못한 우리는 이런 높임을 받을 대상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이 이 찬양을 받을 유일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오늘 다윗이 그러하고 있듯이 이제 여러분도 하나님을 높이십시오. 하나님을 높이십시오. 오직 그분만이 가장 높임을 받으실 여러분의 왕이요 여러분의 주님이시라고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송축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그 어떤 아름다움보다도 가장 아름답다고 저는 믿습니다. 많은 것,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 안팎으로 다 갖다 놓아도 여러분, 그것으로 우리 삶이 아름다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여러분이 정말 진정 아름다워지기를 원하신다면 우리가 갖출 아름다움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을 높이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의 왕이라고, 내가 날마다 주의 이름을 송축한다고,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의 삶의 구체적인 그런 자리에서 그 하나님을 높여보십시오. 그 고백을 가진 여러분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우리 교회는 가장 아름다운 교회가 되고, 그리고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은 여러분 가장 아름다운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데 무엇으로? 오늘 이 찬양의 이 가사를 우리가 고백할 때, 우리 교회가 이와 같은 고백을 가질 때, 그럴 때 우리는 가장 아름다워진다는 그것을 잊지 않고 오늘 하루를 살 때에도 가장 아름다운 여러분들로 그렇게 하루의 삶을 사는 그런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우리 살아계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